하인들 오늘 할 거는 대충 마이카 시리즈 3,
아, 아닌데? 마이카 서바이벌인데?
마이카 서바이벌 3.
그래.
니마 요번에는 저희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. 대충 투명화를 한 다음에 상대를 죽이는 거임.
그 투명화가 있으면은 왜 서로 모습이 그렇게 보일까?
아, 그렇네.
그거는 이제 반투명. 야, 그런 게 어딨어. 이제 님들 지금 몸 겹쳐봐.
그러면은 대충 니마, 네.
서로 부딪혀?
아니요.
서로 때려줘?
안 때려줘요.
서로 방해를 못하는 장치다, 그거는.
니마 혹시 아, 유령 점프일 수도 있겠구나. 아, 혹시 이거 죽어요, 저?
자, 그러면은 내가
한 번이라도 죽어요?
한 번 죽으면은 아마 그냥 게임 오버지?
아, 오케이. 이거 100% 용암이 위에서 밑에서 차오르고 파쿠르하면서 깨는 거다.
아니야, 아니야, 용암 안 차올라.
네.
아무튼
그러면 용암이 안 차오르고 그냥 하는 거야. 이거 맞췄어, 나 맞췄어. 문 열어주세요.
그 지금 이거 죽으면은 여기에 스폰 다시 스폰 돼요. 오케이?
네. 오케이, 나
내가 님들이 그러니까 그냥 눈치껏 해.
대충 맞췄어. 갑니다.
그러니까 이거 이 문이 뭐냐면은 원래는 그 이제 두 명일 때 한 명 죽었다고 바로 눌러버리면은 바로 시작하거든.
네.
그래서 하던 애도 다시 오기 때문에 눈치껏 다 죽었을 때 눌러. 오케이?
네.
오케이.
유튜브에서 왔다고 했잖아요.
음.
일부러 브랜드명 안 말했어요.
네. 그 사람 정도면 어딜 가서 언급해도 상관이 없는데.
엄청 유명한 사람이잖아요. 이번에 나온 새로 할로윈 그거 올리시고
자, 거기까진 TMI.
구독자이신 듯.
외워두는 게 좋을걸. 방벽이 길을 막고는 있으니까.
잠깐. 아,
바보.
호잇. 어? 아, 이거 어떻게 올라가요?
그걸 미스를 치냐. <laughs> 야, 색깔 점프인데.
와, 드래곤이 진짜 고인물. 이거 어떻게 따라가? 왜 이렇게 빨라, 드래곤? 이게 안 되네. 아,
아,
바로 시프트 누를걸.
좀만 집착하면 첫 번째는 어떻게 되겠는데?
아, 이번엔 못 가겠다. 완전 망했어. 이번엔 여기서 죽겠는데?
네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좀비 속도가 진짜 느렸었거든? 뒤에서 용암이 오는 속도랑 비교하면 얼마나 느린데, 저게.
은근 빠른데요? 호잇!
그러니까, 그렇지!
깼다! 드디어! 두 번째부터 양심이 없네.
자, 이건 나도 뭐라, 이건 나도,
호잇, 어, 뭐야, 왔다!
오, 오, 뭐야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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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<laughs> 방금 봤어. 이번 두 단계도 가능할 것 같아요, 이제.
이 파쿠르 난이도 자체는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잖아.
네, 할만은 해요, 파쿠르 난이도 자체는.
음. 첫 번째 해일 구간이.
이번에 느낌 좋다. 첫 번째 구간이 너무 양심 없을 뿐이지, 두 번째 구간부터는 그다지. 오, 이번에 느낌 좋아.
아, 제발. 오케이. 야, 그, 중간에 막, 방벽 때문에 막힌다. 그 재수 없으면.
오케이. 아, 제발! 형! 오늘 여기까지.
자, 그럼 수고하셨습니다.